전주의 한 장애인 시설에서 심각한 인권 침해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폭행은 물론 장애인들에게 과다한 진정제 투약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군산시장과 순창군수에 대한 주민 소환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서명운동에 들어간 주민들은 비리 의혹과 실정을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메르스 사태와 호남선 케이티엑스 개통의 명암, 그리고 누리 예산 혼란 등 다사다난했던 올해 도민들의 사회상을 결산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권 뉴스입니다. 오늘 첫 소식은 보호의 사각지대에 놓인 장애인들입니다. 폭행은 여전했고 강제로 진정제를 맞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재단 운영비까지 내야 했습니다.
믿기진 않지만 전주의 한 장애인 복지재단에서 실제로 벌어진 일입니다. 먼저 김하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백여 명의 정신장애인들이 거주하거나 이용하는 전주의 한 복지시설입니다. 이 시설에 살고 있는 정신장애인 A씨는 관리자에게 회초리로 엉덩이 백 대를 맞았습니다. 시설 퇴소 의사를 밝혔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서로 싸우거나 문제를 일으켰을 경우 병원에 끌려가 수시로 진정제를 투약받은 사실도 전주시의 특별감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이런 그 전선 같은 거 바닥에다 깔 때에는 그런 촐대 같은 그런 걸로 뭐 백 대를 때리기도 하는 등 이런 어, 상당히 심각한 인권 침해 문제가 있고.
재단은 운영기금을 정신장애인들의 호주머니에서 충당하기도 했습니다. 장애인 한 사람당 월 이삼만 원씩 연간 수천만 원이 계좌이체를 통해 재단에 입금됐습니다. 후원금 명목이었지만 전문가들은 정신장애인의 특성상 심리적 강제성이 있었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도와달라고 해서 내는 거긴 한데 안 냈으면 좋겠습니다. 또는 앞으로도 안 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진술들이 나온다는 겁니다.
전주시는 이 정신장애 시설에서 수년에 걸쳐 이뤄진 각종 부적절한 행위에 대해 사법 고발과 함께 시설 폐쇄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재단 측은 폭행 등 관련 의혹에 대해 부인하고 있습니다.
때린 적이 없죠. 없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참 말이 안 됩니다. 후원금 자동이체는 본인들이 이쪽 이용하면서요. 본인들 자발적인.
정신장애인들의 지원과 보호를 명목으로 자치단체 보조금까지 지급되는 대형 사회복지재단이 회계 부정과 인권침해 논란에 휘말리면서 본래 취지가 무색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하연입니다.
이 같은 장애인 폭행 사실 등이 드러나면서 법인 허가가 아예 취소된 시설이 있습니다. 전주 자림원으로 일벌 백 개의 당연한 조치이긴 한데 어처구니 없게도 정작 남겨진 장애인 보호 대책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강동엽 기자입니다.
장애인 원생에 대한 성폭력 사건이 발생한 자림복지재단. 전 원장 조모 씨 등 두 명은 지난 이천구 년부터 수년간 각각 원생 네 명을 성폭행한 사실이 드러나 징역 십삼 년형이 확정됐습니다. 또 자림원 시설에 대해 당국이 시설 폐쇄와 법인 설립 허가를 취소해 현재 청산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원생들을 다른 보호시설로 옮기는 데는 적지 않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재단 거주시설에 소속된 원생은 모두 백이십팔 명. 이 가운데 장애 정도가 약한 사십 명만이 공동생활가정으로 자리를 옮겼을 뿐입니다. 올해 전주와 고창의 장애인 시설 세 곳에 이십육 명이 수용될 예정이지만 대부분 장애가 심한 육십여 명은 갈 곳이 정해지지 못했습니다.
지금 도내 시설도 거의 포화 상태에 있는 상태이고 저희가 분산시키기에는 좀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장애인들을 돌보던 재활교사 육십여 명도 시설이 폐쇄된 이후 일자리를 잃을 처지에 놓였습니다. 이 때문에 전라북도가 대책을 내놔야 한다는 목소리가 일고 있습니다.
자림복지재단은 전주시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전라북도가 이렇게 피해가 발생했을 때 장애인분들이 거주할 수 있는 보호시설을 확충하는 것이.
복지시설 원장의 추악한 행태와 불법에 대해 명확한 단죄 이후 장애인들에게 엉뚱한 피해가 가지 않도록 당국의 추가 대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강동엽입니다.
천정배 의원이 추진하는 가칭 국민회의 측은 김호서 전 도의회 의장과 김정호 변호사, 홍경희 씨를 전북도당 공동추진위원장으로 지정하고 다음 달 구일 전주 화산체육관에서 도당 창당 대회를 개최합니다. 국민회의는 더불어민주당이 더 이상 야권의 대안이 될 수 없다며 호남 정치 부활과 정권 교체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선거관리위원회는 내년 총선을 앞두고 연말 연시에 우려되는 사전선거운동과 선거 관련 기부행위 등을 특별 단속합니다. 도선거관리위원회는 예비후보자 등의 선거 부정행위는 법과 원칙에 따라 엄중 조치하고 금품이나 음식물을 제공받은 사람에게도 오십 배 이하 최고 삼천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끊이지 않는 단체장의 실적이나 측근 비리에 주민들이 단단히 화가 났습니다. 군산과 순창 지역에서 주민 소환이 시작됐는데요. 실제 투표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이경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주민 십여 명이 둘러앉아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황숙주 순창군수의 주민 소환을 위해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계획을 논의 중입니다. 현재 삼십여 명으로 결성된 추진위원회는 앞으로 오백여 명가량을 모아 범순창 군민위원회를 만들고 내년 초부터는 주민 소환 서명에 돌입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들은 황숙주 군수의 부인에 이어 비서실장까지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되는 사태가 벌어졌지만 황 군수가 제대로 된 사과 없이 개인 비리로 치부하고 있다며 주민 소환을 통해 군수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뭐 책임질 일이 있으면 책임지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군수로서의 최소한의 예의다. 국민에 대한 예의다.
문동신 군산시장에 대한 주민 소환 서명운동도 시작됐습니다. 새만금 송전탑 반대 대책위 등 열네 개 시민사회단체들로 구성된 주민들은 새만금 방조제 관할에서 보여준 미진한 대응 능력과 군산 전북대병원 부지 문제 등 문 시장의 실정이 잇따르고 있다고 소환 이유를 밝혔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일 선관위에 주민 소환 청구 신청을 한 뒤 서명을 받기 시작해 현재 이만여 명을 모았습니다.
이만 이천오백 명을 저희가 일부 집계를 받았고 일월 십오일까지는 참 오만 명 이상의 소환 청구인 서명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주민 소환 투표를 위해선 기초단체장의 경우 유권자의 십오 퍼센트 이상이 서명하면 투표를 할 수 있고 유권자 삼분의 일 이상이 투표에 참여해 찬성표가 반을 넘으면 즉시 해임됩니다. 이 기준에 따르면 군산은 삼만 삼천 명가량, 순창은 사천이백여 명 이상의 서명이 있어야 합니다. 전라북도에서 자치단체장의 주민 소환 청구가 직접 투표까지 이어진 적은 없었던 상황. 이번 주민 소환 운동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경입니다.
국무총리실 소속 대일항쟁기 강제동원 피해조사와 강제동원 지원위원회 조사 결과 도내에서는 군산 비행장과 운암댐 건설 등 모두 사백사십육 곳에서 강제동원이 자행됐으며 열세 명이 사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에 따라 국가기관 조사로는 최초인 이번 조사 결과를 교육적 활용과 지역사 복원에 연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지난 시월 일 차 시국선언에 참여한 교사들에 대한 징계를 요구했지만 시도교육청들이 조치를 취하지 않자 다음 달 이십팔 일까지 징계를 하도록 직무이행명령을 내렸습니다. 일 차 시국선언에 도내에서는 이천삼백여 명의 교사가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도교육청이 직무이행명령을 따르지 않을 경우 법적 다툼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을미년 세밑 전북의 굵직한 현안들을 돌아보는 기획보도입니다. 메르스 사태와 누리예산 등 전국적인 현안에 도내 사회 각 분야 역시 말 그대로 다사다난했습니다. 유룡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전국을 강타한 메르스 사태. 도내에서도 세 명이 감염되고 두 명이 숨졌습니다. 환자가 발생했던 순창의 장덕마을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마을 전체가 격리됐고 이 바람에 농산물 판매가 감소하는 등 타격을 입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격리 이 주 동안 주민들 스스로 이동과 접촉을 자제하면서 추가 확산 없이 사태를 마무리했고 이후 전국적인 방역 모범 사례로 평가받으면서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반가워요. <laughs> 고맙고. 이렇게 뭔 일 없으니까 좋잖아요. 아유, 진짜 답답했어요. 아주 말도 못해.
착공 육 년여 만인 지난 사월 개통된 호남선 케이티엑스. 익산역에서 서울 용산역까지를 한 시간 초반대에 주파하면서 전북과 수도권을 반나절 생활권으로 묶어내 기대가 컸습니다. 하지만 논란도 많았습니다. 기존 계획 노선을 변경해 일부가 서대전역을 경유하면서 생긴 저속철 논란과 경부선에 비해 평균 요금이 비싸 호남 차별이라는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또한 케이티엑스 철로 주변 도내 백여 마을에서 소음 민원이 제기됐지만 현재까지도 방음벽 추가 설치 등 대책이 마련되지 않아 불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누웠으면은 그냥 잠 막 들라면 그냥 갱 소리가 나면 그냥 그냥 깨져가지고 잠 들다가 못 자고 있으면 이제 한 시쯤이나 잠을 자요.
올해를 뜨겁게 달군 교육 이슈는 누리과정 예산이었습니다. 어린이집에 지원되는 누리과정 예산이 정부의 책임이냐 지역교육청의 의무냐를 놓고 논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전북교육청을 비롯한 전국 대부분의 시도교육청은 내년 예산도 편성하지 않는 방식으로 정부 방침에 대응하고 있어 혼란은 내년에도 지속될 전망입니다.
행정행위라는 게 법률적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정치권이 앞장서서 법률적 근거가 없는 누리과정 예산을 밀어붙이기 방식으로 해결한 것에 대해서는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밖에 군산 백석제가 일 년간의 진통 끝에 생태적 가치를 인정받아 전북대병원 부지에서 제외됐고 여름 가뭄에 이어 최근에는 겨울철 이상 고온 현상 그리고 지진까지 일어나면서 이상기후와 환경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인식하게 된 한 해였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룡입니다.
전북지방경찰청은 내년 이월 말까지를 아파트 관리비리 특별 단속기간으로 정하고 각종 용역 계약 관련 금품 수수와 관리사무소 직원의 관리비 횡령, 장기 수선 충당금 부정 사용 등을 중점 단속하고 신고 포상금도 지급합니다. 경찰은 지난 구월 전주시 송촌동 모 아파트에서 관리소장이 사천여만 원을 횡령하는 등 비리가 끊이지 않고 있어 이 같은 단속에 나섰습니다.
국회 김성주 의원은 내년 삼월 직원 오십여 명 규모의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전주 지원이 설치돼 그간 광주까지 오가야 했던 의료계의 불편이 해소되고 정책 과정의 참여도 넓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심사평가원 지원은 서울과 부산, 대구, 광주 등 전국에 일곱 곳이 있으며 이십 년 넘게 추가 증설이 없는 상황입니다.
도청 국장급과 시군 부단체장 인사가 단행됐습니다. 환경녹지국장의 나석훈, 건설교통국장의 김천환, 새만금 추진지원단장의 최재용, 공무원 교육원장의 이래성 씨가 승진해 보직을 받았고 대외협력국장에서 이원택 씨가 신규 임용됐습니다. 또 기획관에는 오택림, 문화체육관광국장의 김인태, 경제산업국장의 유희숙 국장 등 국장급 아홉 명은 자리를 옮겼습니다. 다음은 희망 이천십육 나눔 캠페인 성금을 저희 전주 엠비씨에 맡겨주신 분들 소개해드립니다. 군산시 대야면 쉰네 개 마을 이장께서 이백칠십만 원 보내주셨습니다. 주 이씨엠디 오수휴게소 직원께서 이백만 원 보내주셨습니다. 성균관대학교 전북총동문회 지재덕 회장 외 동문께서 백팔만 원 보내오셨습니다. 정읍시 상교동 주민들께서 백만 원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풍남문 제야 행사가 열리는 삼십일 일 저녁부터 새벽 한 시까지 남부시장 야시장이 연장 운영됩니다. 남부시장 야시장은 평소에는 금요일과 토요일 밤 열 시 삼십 분까지 운영되고 있습니다. 전, 군산 전북대병원 사업부지 선정 문제를 집중 취재한 전주문화방송의 보도가 제팔십칠 회 이달의 방송기자상에 선정됐습니다. 다큐멘터리 농부 씨앗을 잃다는 같은 상 기획부문에 선정됐습니다. 전주교대의 올해 정시 모집 결과 경쟁률이 이 점 사일 대 일로 삼 대 일이었던 지난해보다 약간 하락했습니다. 교대는 다음 달 십구 일 면접고사를 치르고 이십칠 일에 최초 합격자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전북권 뉴스였습니다.